문서 정리 정돈이 될 거예요. 삼재라고 죽을 삼재는 아니에요. 내가 좀 숨통 튀일 일이 있으시다. 자리가 이동을 하는 것만 조금 잘 체크하신다고 하면 내 앉은 자리가 편안하면 말년은 조금 풀어지지 않을까. 나가는 삼재의 기회를 잡는 게 조금 더 좋을 겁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저희가 59세가 되신 우리 양띠분들 남은 하반기 9월에서부터 12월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그래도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우선 우리 59세 양띠분들 지금 나이까지 어떻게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59세 양띠 분들은 극과 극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대접받고 존경받으셨던 분들도 있어. 그냥 큰 우여곡절이 없이 그냥 무탈하고 편안하게 가신 분들이 계시고, 또 반면에 참 그냥 안 풀렸어. 뭔가 될 듯. 초년에 조금 반짝여서 누구 배필을 만났던가 아니면 초년에 사업, 초년에 직업 뭐 이렇게 갔을 때까지는 잘 끌고 갔지만, 내가 초중반을 넘어오면서부터 내리막길을 타가지고 이게 언제 다 할 게 없이 그냥 주춤주춤 항상 희망은 있어서 눈에 보이기는 하지만 뭔가 반짝이는 것들이 대박칠 기운들이 좀 적으셨던 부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이 정미생 양띠가. 이게 어떻게 보면 아집이나 고집일 수도 있지만 상황적으로 그렇게밖에 될 수 없는 상황에 놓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내 배필자들 때문에 아니면 같이 일했던 사람들 때문에 믿었던 사람들 때문에 배신을 당하고 상처를 받아놔서 그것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59세라는 나이까지 오실 때 동안 뭔가 열심히는 살았는데 해놓은 것들이 맞나 안 맞나 스스로 회의가 올 수 있어서 우울증에 아니면 조금 답답증, 갱년기처럼 바람이 불어오는 게 조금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같은 경우 인생을 살아오면서 내가 정말 믿었던 사람한테 상처를 받는다든지 발등을 찍힌다든지 이런 일들이 좀 많이 허다했던 건가요, 선생님?
맞아요. 그게 참 안타깝고 갑갑한 게 믿었던 사람은 누구야? 가장 믿었던 사람이 내 부모나 내 자손들이 아니면 동기간 형제간을 위해 함께 일했다가 믿었다가 명의, 예전에는 지금은 그런 게 없지만 옛날에는 가족이라고 하면 명의도 통장도 이렇게 쉽게 빌려주고 우리가 연대보증처럼 썼던 시절도 있거든요.
가족.
그런 것처럼의 기운이 있어서 가족들한테 희생을 하고 믿었다가 우리가 요즘 말하는 또 가스라이팅처럼 이것들에 대해 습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의 믿음에 있어서 상처를 받아서 회복은 됐다고 하고 시절은 흘렀다고 하지만 20대, 30대, 30, 40대의 멍울이 아직까지 갖고 있는 게 정미생의 양띠가 아닐까 싶어요.
아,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어디 가서 털어놓을 수도 없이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있었던 거네요, 선생님.
맞아. 그럼 굳이 이야기해도 내 얼굴에 침 뱉긴 것 같고 그냥 내가 내 스스로를 깎아내려야 되는 이야기를 하려다 보니까 스스로가 답답한 거죠.
음. 아, 속으로 삭히고 속으로 울었던 이런 정말 외로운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우리 양띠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선생님.
네.
그럼 반대로 선생님, 우리 59세 양띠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이분들만의 장점이라든지 타고난 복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복. 그래도 기회는 자꾸 와요. 이분들은.
네.
그러니까 솟아날 기회라든지 내가 어떤 변화의 기회. 요번 삼재가 굉장히 중요하실 거예요. 올해 25년 을사년에 들어오는 삼재팔란이 남자분들 여자분들 둘 다 수월하지 않으실 거예요. 남자분들은 작년, 재작년부터 치고 들어와서 안 풀렸다고 하면 잘 될 것 같다 싶다가도 다시 제자리 걸음을 걷는 듯 하실 거고, 여자분들도 그러니까 올해뿐만이 아니라 작년부터 기울어져서 상반기, 하반기 들어오면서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스스로도 힘들지만 내 가족으로, 내 부모로 힘들기도 하고 내 자녀로도 힘들기도 하다 보니까 이게 내 몸수로까지 끓이다 보니까 어떻게 이중 삼중이야. 그래서 내 마음이라든지 내 한이라든지 내 원을 풀기도 전에 우리 다른 사람 신경 쓰고 챙겨야 되다 보니까 금전도 없어요. 시간도 없어요. 내 체력도 없어요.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시거든요.
아. 그럼 정말 올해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 거네요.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삼재이다 보니까 남자분들 여자분들이 60갑자가 지난다고 하면 우리 운기가 좀 바뀐다 그러잖아요.
네.
환갑의 기운까지가 들어서고 나가는 삼재팔란까지 들어서고 묶어서 나갈 삼재, 그 지난 삼재까지, 속삼재까지 끝날 때까지만 잘 끝나고 나시면 훌훌 털어내서 마음의 정리정돈이 될 수 있는 이번 시기가 그런 시기일 것이며, 금전으로도 놓을 거면 놓을 것이고 잡을 거면 잡을 것이고, 변화 변동, 우리 끓이는 매매건이라든지 아니면 해결 못한 이런 어떤 문서건들이 정리정돈이 될 수 있어요. 다만 이게 손해를 보고 가느냐 아니면 지금 조금 참더라도 내가 시기상조를 기다리냐에 따라서 결정을 지으시면 본인들에게 좋은 쾌가 될 것이며, 어떤 방향성을 가야 되는데 우리가 어질고 착하고 마음이 여린 거는 정미생 양띠 누가 말하지 않아도 서로가 알아. 근데 색깔이 너무 뚜렷해. 검정색이라든지 빨간색이라든지 이렇게 원색의 색깔을 띠다 보니까 사람들과의 교류에 있어서 내 고집이 세니까 누가 나한테 이제 참견을 안 하고 조언을 안 하게 될까 봐 그거가 조금 지금 현 상황에 있어서의 문제이다.
아. 그런 선생님 바라봤을 때 이분들이 또 삼재고 아홉수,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두 가지 같이 겹쳐 있단 말이죠, 이분들이.
맞아.
분명히 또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몸수, 사고수, 장거리라든지 그 차 사고라든지 남자분들은 사고수가 좀 비쳐요. 낙상수라든지 사고수라든지 어디를 움직이면서 치아 관련해서라도 조금 찍고 넘어갈 수 있는 쾌들이 조금 있으시거든요. 전체적으로 뭐 좀 다 몸수가 조금 끓여갖고 시술을 할 수도 있으시거든요. 올해 내년까지 하반기부터 내년 후년까지 건강검진을 잘 체크하고 나가시고 뭐 용종이라도 어디라도 조금 질병의 질환들이 조금 끓이는 일이 있으시다 그런 게 좀 보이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내 조금 부모의 우한 마음에 끓일 일들이 조금 많다라고 그래요. 내가 혼자도 버겁고 힘들었는데 주변 환경으로 인해서라도 조금 힘들 일들이 조금 생기다 보니까 뭐랄까 내가 결정내지 못하는 상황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좀 많으시겠네.
그러면 선생님, 이분은 선생님 방금 말씀해 주실 것도 이런 몸수라든지 이런 부분들 잘 조심하고 넘어간다면은 삼재라고 죽으라는 법 없잖아요, 선생님. 반대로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아까 말했듯이 문서 정리 정돈이 될 거예요.
네.
이별을 하려고 마음 먹으셨다가 놓았다, 잡았다 하시는 분들 문서 정리가 된다거나 우리가 문서라고 하면 새로 만나는 것도 문서요, 놓치는 것도 문서라. 그리고 매매건이라든지 집문서건 어떤 금전적으로 막혔던 건 이런 문서 정리 정도 우리가 서면에 사인을 하면서 문서화가 됩니다 라고 해서 사람이 늘어도 돌아가셔도 이혼을 해도 결혼을 해도 그걸 다 문서로 보거든요.
네.
취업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내년 후년의 쾌에 있어서는 이 정미생 분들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까 이런 것도 조금 보여지고, 또 하나 보이자고 하면 제2의 인생을 살 거야, 제3의 인생을 살 거야 해서 뭐 귀농을 하신다던가 아니면 내가 살고자 하는 곳의 방향으로 조금 이동을 하시려고 하시면 지금 현재 하반기에 계획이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당장은 안 움직이지만 후년, 내년, 후년 요 사이에는 나의 계획이 현실화가 되는 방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첫 단추가 잘 껴야 돼요. 첫 단추가 잘 끼라고 하는 거는 25년에 움직이셔야 좋을지 26년인지 27년인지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알고 움직이신다고 하면 삼재라고 죽을 삼재는 아니에요. 건강으로 잘 체크하시고 병원이라든지 우리가 땜을 잘하고 넘어가신다고 하면 일어서고, 그러니까 머리 아픈 골칫거리, 내 인간적인 내가 노력에 의해서 되지 않는 운기들이 날아오기라든지 전체적으로 경제운기가 풀려야 되는 것들이 문서화가 될 수 있는 것들이 문서 정리정돈으로 내가 좀 숨통 튀일 일이 있으시다. 조금 가슴 안에 끓였던 거 아니면 조금 내가 묵혔던 게 체증이 좀 내려갈 일이 조금 있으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아, 어떻게 보면 삼재라는 시기를 잘 활용한다면은 뭐 밭을 가는 시기가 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걸음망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시기로 좀 이용한다면 좋다는 거잖아요.
그럼. 네네네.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 아무래도 이분들이 59세다 보니까 가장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게 또 자식 걱정이실 것 같아요. 네, 자녀분들은 어떻게 좀 이분들 좀 어떻게 자녀복이 좀 있으신 분들인가요, 선생님?
맞아요. 근데 자녀가 없으신 분들도 외로 또 많아. 나 정미생 분들은 결혼을 한 번도 안 하신 분도 봤고 또 그렇거든.
음, 음,
근데 결혼을 하신 분들 중에 자녀 혼자 키우시는 분들도 많거든.
음.
그래도 혼자 키우시는 분들은 특히나 그냥 자녀 복은 조금 있어. 내 부모가 안쓰러운 줄 알고 안타까운 줄 알고 그거에 대해서는 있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말을 다 잘 듣는 게 아니잖아 또.
그쵸.
그거에 대한 조금 연결고리가 갑작스럽게 손자 손녀를 데리고 온다던가 이렇게 뒤바뀌는 운에 있어서 좀 걱정거리가 그런 건 생길 걸로 보여지고, 내 자녀가 조금 혹시나 혹여나 여기에서 조상의 바람이 좀 들고, 삼재랑 아홉수가 같이 끼잖아요.
음, 음, 음,
조상의 바람이라든지 산바람 들바람에 묘바람이 흩어지면서 자손들이 조금 힘든 쾌가 있는 게 보여지고, 그리고 나서는 뭐 문서를 잡아야 돼, 취업을 해야 돼, 취직을 해야 되는 거는 좀 좋은 기운이 보여지고.
음. 그럼 괜찮네요. 그럼 이분은 선생님 아무래도 나이가 59세다 보니 분명히 또 말년의 기운을 또 준비해야 되는 나이잖아요. 초년 중년은 정말 인간덕 없이 정말 외롭게 살아오신 분들인데 말년은 좀 괜찮을까요?
말년이 괜찮을까요? 라고 봤을 때, 자, 올해 이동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 있어요.
음,
이직이라든지 자리 이동, 자리가 이동을 하는 것만 조금 잘 체크하신다고 하면 내 앉은 자리가 편안하면 말년은 조금 풀어지지 않을까. 내 고집아집을 조금만 꺾는다고 하면 풀어지지 않을까. 초년 시절에 힘들었던 걸 좀 내려놔야 돼.
음,
우리가 운이 이게 보면 내 사주팔자가 힘들어서가 아니라 아까 말했던 가족이라든지 주변의 사람들 때문에 이게 만나니까 탁해지잖아요. 그런 탁한 기운 때문에 내 기운을 못 받은 경우가 있어.
음,
그래서 어떻게 무당집에서 뭐 재수 좀 받으세요, 삼재 좀 푸세요 라고 하는 게, 내가 잘 될 때가 되고 대박의 운이 왔는데도 내가 과거에 머물러 있거나 내가 다른 사람의 걱정을 계속 사서 걱정을 해주면 내 운을 못 받는 거예요. 내가 맨날 집에 있어서 우리 집에 좋은 기운이 있는데 내가 그 집에 마음의 정을 못 붙였어. 친구 집에 놀러 다니고 그럼 그 친구 집에다 다 운을 갖다 주는 거야.
음,
우리가 일을 하고도 제일 먼저 집을 그셔서 먼저 집에서 물 한 잔이라도 드시고 나오세요 라고 하는 게 내 성주에게, 내 안땅에, 내 재석에게 그 운을 다 집안으로 갖고 오는 거거든. 그 복을 다 갖고 오는 건데 이 운이 오셨어도 에휴 속았으니까 또 그러지 않겠어 라고 해서 이번에 내가 전환이 되는 삼재팔란에 내가 자꾸만 내 스스로 무너지고 앉으려고 하는 쾌들이, 그것만 좀 조심을 한다고 하면 내가 나에게 이런 운이 있겠어? 나한테 기회가 있겠어? 라고 하면 한번 시작이 어려운 거지 시작을 하면 열심히 하는 정미생이라고 하는 양띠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시작을 조금 잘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말했듯이 이동하시거나 이사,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만 시기 조절 잘 하셔야 돼서 급하게 내가 어쩔 수 없이 가야 되시는 분들은 가야 됨에 있어서 계획을 방향을 조금 잘 보시되 아니시라고 하시면 시기상조라 묵는 삼재보다 나가는 삼재의 기회를 잡는 게 조금 더 좋을 겁니다.
네. 음.
그리고 정미생이 신의 가물들이 많아. 이게 뭐냐면 우리가 대한민국 한이 많고 원이 많아서 내 직성이 없는 사람이 없거든. 다 직성이 있고 촉이 뛰어난데 요 양반네들이 조금 사람을 만났을 때 느끼는 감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열려 있어요. 내 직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누구한테 물어볼 거 없이 아닌 거거든. 그러니까 요게 올해 내년에는 좀 심할 거예요.
음.
그래서 몸으로 아플 때가 있고 또 어느 환경에 갔을 때 환경에 지배돼서 서늘하거나 몸이 좀 아프거나 여름인데도 아니면 날씨가 좋아도 내가 몸수가 좀 안 좋을 때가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이 내가 제일 많이 타는 거거든요. 신기를 아니면 주변에 귀신의 잡기운을 안 좋은 액운을 많이 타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내가 아 지금은 조심해야 될 시기구나 라고 염두를 해줘서 괜찮을 거야 라고 해서 기본 베이스를 깔지 마세요.
음. 음. 음.
염두를 할 거는 꼭 염두하세요.
아, 좋습니다. 또 오늘 또한 말씀해 주신 게 지금 띠만 보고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대로 이렇게 자세하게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개별적으로 생년월일 넣어서 보면은 훨씬 더 정확하게 나오는 거죠, 선생님?
맞아요. 그럼요. 이렇게 보면 그런 분들 많거든요. 가족점이 나오나요? 해서 그것도 근데 case by case인 게 이게 띠별을 알려줘도 막 꼭 조심해야 될 게 있어서 알려드리는 것처럼 생년월일을 넣으셨을 때 본인이 지금 급한 거, 답답한 것도 나오고 그게 가족이라고 하면 가족까지 연이어 나올 때도 있고 우리가 생년의 기운을 우리가 점사를 볼 때 나오고 안 나오고는 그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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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개별적인 점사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